일 년에 만 명 이상의 고령자가 낙상으로 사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낙상. 유명인의 사고 소식을 자주 접하지만 낙상 사고에 대한 위험성은 잘 알려진 바 없습니다.
여신 포스다 완전. 요즘에 뭐 제이의 전성기죠.
하지만 뇌 손상과 함께 척추 압박골절, 고관절 골절은 낙상으로 사망까지 이를 수 있는 중대질환으로 꼽힙니다.
일 미터 정도 되는 높이 그 이하에서 떨어졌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충격 정도를 입었을 때를 낙상이 이제 저에너지 손상이라 그러고 그 표현을 이제 낙상이라고 하는데요. 골절이 없는 비교적 건강한 사람들에 비해서 고관절 골절이 생긴 환자는 사망률이 남자 같으면 열 배 정도 차이가 나고 여자도 여섯 배 정도 차이가 나서 상당히 많은 그런 사망률의 차이를 보였고요. 척추골절 같은 경우는 한 다섯 배 내외, 손목 골절은 한 두세 배 정도. 근데 고관절 골절은 열 배 정도까지 올라갔으니까 사망률이 정상적인 골절이 없는 사람에 비해서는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응급실로 긴급 환자가 호송됐습니다. 아흔여섯 살의 유근순 씨입니다.
다리를 살짝 이렇게 올리시면 조금 낫긴 나은데
작은 움직임에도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는데요.
통증이 너무 심하시죠?
검사 결과 고관절 골절이 진단됐습니다. 엉덩이와 다리를 잇는 관절이 부러진 겁니다.
다치셨어요?
저를 넘어져가지고 이렇게 넘어질 때 궁뎅이가 살짝 무조건.
네. 이렇게 살짝 넘어졌죠, 그죠? 예, 살짝 넘어지는데 이렇게 골절이 생기시는 게 어르신들이 뼈가 좀 약하셔서 그렇게 살짝 주저하는데도 뼈가 그렇게 골절이 되실 수 있으세요. 네, 발가락 한 번만 움직여 보시겠어요? 고관절은 발 혈액순환되는 거랑 움직이는 거 봐야 되고, 고관절.
환자는 큰 충격이 아니었음에도 뼈가 쉽게 골절돼 버렸습니다.
소파에 이제 앉아서 텔레비 보다가 일어나면서 엉덩방아를 찌면서 이번에 충격이 가가지고 그렇게 해서 골절된 것 같아요. 이, 이, 이렇게 크게 사고가 날지는 몰랐죠. 이게 굉장히 시, 시, 심각하더라고요. 참 너무, 너무 이렇게 관심을 안 가졌었는데 뭐 그렇더라고요. 예.
엉덩이 관절이라고도 불리는 고관절은 골반 가장자리 좌우에 자리하는데요. 엉덩이와 다리를 이어주는 이 관절이 걷기와 달리기 같은 다리 운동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런데 유근순 씨는 대퇴경부가 골절돼 꼼짝없이 누워서 지낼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몸의 하중을 오롯이 받는 이 부위는 방치하면 뼈가 계속해서 어긋나기 때문에 빠른 조치가 필요한데요. 인공 고관절 치환 수술을 결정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연세가 많으시고 근육이 약한 환자들은 인공관절 수술 후에 이제 탈구라는 합병증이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관절이 빠지는 거죠. 굉장히 환자한테 고통스러운 합병증인데요. 그런 합병증을 이제 최소화하기 위해서 최근 들어서는 이제 이중가동 비구컵이라 그래서 탈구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기기들이 또 개발이 되었고, 최대한 인공관절을 빡빡하게 삽입을 하고 또 탈구가 최소화되는 그런 술식으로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수술은 부러진 부위에 금속을 넣어 뼈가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하고 인공 고관절을 삽입해 환자가 걷는 기능을 회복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대퇴경부가 부러진 환자의 골든타임은 사고 후 이, 삼 주. 그 안에 보행 기능을 되찾지 못하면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는데요. 잘 걷던 환자는 지팡이의 도움을 받게 되고 지팡이를 이용하던 환자는 휠체어 생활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인공골두의 크기를 조절해 관절의 가동 범위를 높이는 것도 수술 후 회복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골절이나 낙상으로 인한 그런 몸에 가해지는 손상을 진단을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그 효과도 확실하게 빠르고 기능의 복귀도 빨라집니다. 그래서 몸이 아픈 것을 견디다 보면은 골절뿐만 아니라 다른 장기들에도 손상이 많이 가게 되거든요. 대표적인 게 욕창도 생기고 폐렴도 생기고 정신을 오락가는 섬망도 생기게 되고요. 여러 가지 전신적인 합병증이 금방 오십니다. 고관절 골절 자체가 갖고 있는 일 년 내 사망률은 대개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도 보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암보다도 사망률이 훨씬 더 높은 그런 위험한 질환이 되겠습니다.
전체 입원 환자를 살펴보면 손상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는 암 환자보다 더 큰 규모죠. 손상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낙상. 무려 오십일 퍼센트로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주목할 건 낙상 환자의 증가 속도입니다. 십 년 전과 비교하면 교통사고는 오히려 줄어든 데 반해 낙상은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낙상 인구는 매년 늘고 있고 이거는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에서 더 많고요. 음, 한 육십오 세 이상이면은 대략 한 세 분 중에 한 명 정도가 매년 낙상을 경험한다고 하시고, 음, 우리나라 질병통계청 통계를, 통계를 봐도 손상으로 입원하시는 분들의 한 절반 정도가 이 낙상이나 이 뭐 추락이나 이런 걸로 다치셔서 오시거든요. 그 교통사고보다도 한 네 배 정도 더 많은 그러니까 그런 수치예요. 네.
낙상 사고는 누구에게나 예외일 순 없습니다.
재활운동이 한창인 예순세 살 이민경 씨. 지난 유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예, 제가 그때 아침을 준비하느라고 식탁에 앉아 있었는데 냄비에서 찌개가 끓다가 넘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급하게 끄겠다고 일어섰다가 다리가, 제 다리가 그 식탁에 걸려서 일어선 상태에서 그냥 오른쪽으로 넘어진 거예요. 얘는 힘이 없어가지고 빨리 빼지는 못하지.
십 년째 쓰던 식탁이었습니다.
그래갖고 옆으로 그냥 이렇게 넘어진 거예요.
가정주부에게 가장 낯익은 공간.
옆으로. 이렇게.
식탁 다리에 발이 걸려 넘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요.
이런, 이런 상태로 이렇게 되고 있었어요. 이렇게.
통증은 어마어마했습니다.
뭐 남편은 자꾸 일어나라 그러는데 일어날 수도 없고, 어, 그래서 아, 이거는 한 번도 아파보지 못한 아픔이었고, 골절이 너무 심한 상태라 뭐 철심을 받거나 이렇게는 안 되고 인공고관절 치환술을 해야 된다고, 어, 그 얘기를 해서 너무 기가 막혔죠. 이렇게까지 크게 다치리라고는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정상인처럼 못 걸을까 봐 그게 제일 두려웠어요.
평소 여행을 좋아했지만 사고 직후엔 외출조차 힘이 듭니다. 누워 있어야 했던 지난 한 달. 지금에서야 겨우 안고 서는 게 가능해졌다는데요. 언제 다시 여행할 수 있을지 막막한 심정입니다.
엄마 이제 좋아지면은 여행 가자. 응?
같이 여행도 가고 여기저기 다녀야죠.
그치. 여행도 가고, 그럼 카페도 가고.
카페도 가고.
낙상 사고를 당했을 때 좀 많이 놀라셨겠어요.
어, 네, 저는 너무 놀랐죠. 저는 이런 골절 같은 거는 정말 밖에서 넘어져서 생길 줄 알았는데 집안에서 이렇게 사고 당할 줄은 저도 상상도 못했어요.
낙상은 특히 생활이 익숙한 집안에서 사고가 잦습니다. 거실, 방, 욕실 순으로 빈번하죠. 그만큼 사고는 방심하는 사이 발생합니다. 지팡이를 짚고 병원을 찾은 이민경 씨. 수술 후 경과는 어떨지 검사를 받아봤는데요. 낙상으로 인해 부러진 부위는 오른쪽 고관절. 골절로 미세하게 어긋나 있던 곳에 인공관절을 삽입한 모습입니다. 언제부터 두 다리로 걸을 수 있을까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앉았다 일어나면은 약간 불편해요.
네. 그렇죠. 약간 불안한 게 있죠.
근데 예, 그게 한 삼 일 전부터는 더 좋아졌어요.
네. 음. 네.
그전에는 쩔뚝거렸었는데 지금은 쩔뚝거리진 않고 좀 불편한 정도?
네. 네. 평균적으로 한 일 년 정도 지났을 때 수술한 게 크게 문제가 없으면은 내가 수술한 걸 순간순간 까먹고 지낼 수 있거든요.
예. 예. 맞아.
네, 그만큼 자연스럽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각도도 벌써 잘 나오죠, 그죠?
잘 나와요.
네, 각도 거의 육십, 칠십 도 이상
예.
이민경 씨는 평소 운동을 꾸준히 한 게 회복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충분히 되고, 그다음 외전 각도도 외회전 각도도 충분히 나오죠. 양반다리 잘, 조금 활동력이 많고 조금 건강하고, 예, 보행 능력이 좀 원래 좋았던 분이잖아요. 예, 그런 분들은 이제 굉장히 오래 영구적으로 활동력 있게 쓸 수, 써도 문제가 되지 않는 인공관절 형태를 맞춰서 수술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바로 이제 인공관절 전치환술에 수술이 필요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수술 이후의 삶의 질은 재활치료가 좌우합니다. 근력을 키우고 균형 감각을 강화하는 운동이 필수입니다. 인생에 찾아온 뜻하지 않은 고비. 민경 씨는 이번 낙상으로 건강은 누구도 자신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팠어요, 처음에는. 이게 관절이 굳어있는 상태라서 처음엔 아팠고 이제 잘 구부러지지도 않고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 유연해지고 걷는 것도 자연스럽고.
결국에는 낙상으로 인한 골, 골절이 발생했잖아요. 재낙상으로 인한 재골절, 그러니까 이 차적으로 이제 골절이 발생하는 거를 막아주는데 근육량의 어떤 강화, 그다음에 보행 기능 회복을 위한 근육 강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낙상으로 인한 골절 환자들의 어떤 빈도수와 연령대가 점점 높아지고 숫자도 많아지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실제 전 세계 데이터를 봐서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현 사회에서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는 한 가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